지배의 뇌과학적 해석, 행복한 브레인. 지배는 인간 사회에서 권력과 통제를 행사하는 중요한 개념으로 그 뇌과학적 해석은 복잡하고 다양한 신경회로와 뇌의 기능이 얽혀 있습니다. 인간의 뇌는 사회적 상호작용과 권력관계를 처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지배와 관련된 행동은 뇌의 특정 영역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이 뇌에서 어떻게 발생하며 지배적 위치에 있을 때와 그 반대의 경우에 뇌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 지배와 권력의 뇌과학적 기초. 지배와 권력은 뇌의 보상 시스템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특히 뇌의 보상센터인 측두엽과 복측피개 영역은 권력과 관련된 행동에 강하게 반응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권력을 느낄 때 뇌에서 도파민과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어 보상과 쾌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지배적인 위치에 있을 때 이 뇌의 보상 시스템이 활성화되어 권력의 강화와 긍정적인 감정을 유발합니다. 이로 인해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의 지배력과 권한을 지속적으로 강화하려는 경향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 편도체와 감정적 반응. 지배적인 행동은 감정적 반응을 동반합니다. 편도체는 감정의 처리와 관련된 뇌 영역으로 위협과 관련된 스트레스 반응을 담당합니다. 지배적인 사람들은 자신이 지배하는 상황에서 편도체의 활동이 감소할 수 있는데 이는 그들이 자신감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반면 지배를 받는 사람은 반대로 편도체가 더욱 활성화되어 불안과 스트레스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지배자는 자신의 권력에 대한 확신을 가지며 상대방은 위협을 느끼는 감정적 반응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삼. 전두엽과 자아통제. 전두엽은 의사결정, 감정조절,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뇌의 중요한 영역입니다. 지배적인 행동을 보이는 사람들은 전두엽이 잘 발달되어 있을 수 있으며 이는 그들이 상황을 잘 통제하고 목표를 설정하며 자아통제를 유지할 수 있게 합니다. 전두엽이 잘 발달된 사람은 자신의 행동과 감정을 더 잘 조절하고 지배적인 위치에서 신속하고 효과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전두엽의 기능이 약해지면 감정적인 반응이 커지고 지배적인 행동이 과도하거나 불균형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 지배와 사회적 상호작용. 지배와 관련된 뇌의 반응은 사회적 상호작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권력과 지배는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지배적인 사람이 될 때 그 사람의 뇌는 타인과의 상호작용에서 자신이 주도적인 위치에 있다는 인식을 통해 자아 존중감을 높이게 됩니다. 또한 지배자는 자신이 권력을 행사하는 상황에서 옥시토신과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이 분비되어 타인과의 관계에서 친밀감과 신뢰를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배적인 상황에서 상대방은 종종 코르티솔을 경험하게 되어 불안과 스트레스를 느끼고 이는 상대방의 사회적 상호작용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 지배와 감정적 거리두기. 지배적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거리감을 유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뇌의 감정 조절 시스템과 관련이 있습니다. 지배자는 자신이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냉정하게 상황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중요시하며 이러한 감정적 거리두기는 전두엽과 편도체의 상호작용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감정적인 거리두기를 통해 지배자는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고 상대방에게 감정적으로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정적 거리가 지나치게 커지면 사회적 관계가 단절되고 지배자가 독단적인 결정을 내리게 될 위험이 있습니다. 육. 지배와 신경가소성. 지배적 행동은 뇌의 신경가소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신경가소성은 뇌가 새로운 경험에 적응하고 신경회로를 재구성하는 능력입니다. 지배적인 사람은 주도적인 위치에 있는 동안 상황을 통제하고 결정을 내리며 이는 뇌의 신경회로를 강화하고 지속적으로 주도적인 행동을 유도합니다. 또한 지배적인 경험은 뇌에서 긍정적인 보상을 얻을 때마다 신경회로가 강화되고 이는 반복적인 지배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반면 지배를 받는 사람은 그 경험을 통해 수동적이고 반응적인 회로가 강화될 수 있습니다. 칠. 불안과 권력 상실. 지배적인 사람들은 권력을 상실할 때 불안과 스트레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은 편도체와 시상하부가 협력하여 위협을 감지하고 위협적인 상황에서 신체의 투쟁 도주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권력을 잃게 되면 이러한 뇌의 반응은 불안과 스트레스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권력을 상실한 사람은 불안감을 해소하려는 방식으로 다시 지배적인 위치를 추구하게 될 수 있으며 이는 뇌의 보상 시스템을 자극합니다. 결론적으로 지배는 단순한 사회적 행동이 아니라 뇌의 복잡한 신경회로와 관련이 깊습니다. 권력과 지배는 뇌의 보상 시스템을 자극하고 감정 조절, 사회적 상호작용, 신경가소성 등 다양한 뇌 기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지배적인 위치에 있을 때 사람은 자아 존중감과 긍정적인 감정을 경험하지만 동시에 불안과 스트레스, 그리고 권력 상실에 대한 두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배적인 행동을 이해하고 관리하는 것은 뇌의 기능을 조화롭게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